여기 사기라고 그렇게 써 있는데 우리가 아무나 다 죽음을 면할 수는 없죠. 다 죽습니다. 그런데 어떤 운에 가서 죽는가 한 것을 대충 골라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은 이런 경우에는 죽더라 해서 사기, 죽는 운을 몇 가지 골라봤습니다. 이걸 설명하겠습니다. 예, 인수격이 파격이 됐는데 예? 대운에서 또 사절운이 또 들어왔다. 어, 정말 흉이 겹친 거죠. 어, 그런 경우 또 비견겁이, 예? 그런데 비견겁이 도와주고, 어? 도와주면은 죽음은 면할 수 있다. 어, 그런 운에 인수 파격이 재운이 와서 또 대운에서 다시 사절운이 온다. 재, 재운은 인수를 그거는 운이기 때문에 그 파격에 또 와서 진수를 그거니까 그 죽는 운인데, 예, 비견급이 들어와서 재를 그겨줘 가지고서 이걸 도와줬다. 그러면은 죽음까지 갔다가 죽음을 면할 수 있다. 아, 그런 얘기는. 또 정관격, 편관격이 예, 상관이 있고 형충파해가 있으면은 예, 아주 좋지 않은데 아주 어려운데 이런 것이 대세운에서 또 상관운이 예, 오고 형충파해 운이 또 겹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죽을 운수다. 예. 또 재격이 비견겁은 재를 그거는 것이니까 예, 비견겁이 있고 양인이 있는데 또 대운 세운에서 또 그것이 또 겹쳐서 또 들어옵니다. 아, 그러면은 그것이 죽을 운수다. 아, 그런 데 가서 죽는다. 예. 예, 상관격이 예, 재가 왕하고 어? 아주 신약하면 한데, 예? 이게 재가 왕에서 신약한데 관살이 중청되어 있다. 더군다나 신약하면은 신을 도와줘야 되고, 어? 가서 관살은 중청돼서 있는 것을 제가 도와주면 안 되는데 거꾸로 관살은 제가 와서 도와주고 신은 약하고, 그러면 어려움이 더욱 가중되는 운이죠. 어? 그럴 때는 죽을 운수다. 어.
예, 또 축이나 양인이 있는데 다시 행운에서 또 본다. 그런다든지 아주 그 흉신, 길신이 있으면 좋은데 흉신은 나를 해하는 신이죠. 어, 흉신, 악살들, 또 공망 이런 것이 아주 겹치고 대운에서 병, 묘운, 사운, 어? 어, 병, 사운 이런 운이 겹친다. 그런데 또 대세운에 가서 이리 겹쳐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이렇게 하면은 이게 죽는 운수다. 대충 어떨 때 죽느냐 하는 운, 뭐 이런 경우 외에도 많이 있지만은 이렇게 이런 운, 이와 비슷한 운을 보면 참 죽을 운수다 하고 생각을 하면은 거의 틀림이 없을 겁니다. 이런 때 가서, 이런 운에 가서, 이런 예군에 가서 죽음을 맞이하더라. 그런 얘기입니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참고로 하나 알아둬야 될 것은 이 기신, 구신이라고 했는데, 예, 기신은 용신을 해하는 신이 기신이죠. 구신은 용신을 도와주는 것이 희신인데 희신을 그거하는 것이 구신입니다. 예, 그런데 예, 이 구신은 기신, 구신은 아주 좋지 않은 것이죠. 이 구신 그런데도 각 통변성마다 더 나쁜 게 있고 좀 덜 나쁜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보면은 정관은 충이나 상관이 있을 때 그게 제일로 나쁩니다. 정관은, 편관은 아주 왕한데 왕하면은 이걸 그거든지 설해줘야 되는데 또 재를 봤다. 응? 재가 다시 또 편관을 더 강하게 해줍니다. 이것은 말할 것 없이 나쁜 거죠. 또 겁재가 재를 보든지 재가 겁재를 보든지 양쪽 다 마찬가지. 그것은 기신이고. 응? 예, 재다, 재관, 어, 재는 편재, 정재 다, 예, 관, 정관은 예, 공망을 아주 싫어합니다. 공망은. 공망이 되면은 다른 것보다도 훨씬 더 해가 큽니다. 공망이 되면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해요. 응? 또 식신과 인수는 사절운, 응? 사운이나 절운. 이제 이 다음번에 가서 우리가 행운을 보면은 십이운에서 사절운이 나오는데, 이 식신과 인수는 사절운, 이걸 아주 좋아하고 싫어하고, 또 편관이나 상관은 묘운을 싫어합니다. 묘운, 십이운에서 묘운. 네, 그러니까 같은 통변성에 따라서도 특히 더 싫어하는 게 있고 덜 싫어하는 게 있습니다. 그래 특히 싫어하는 것을 예, 골라서 설명을 한 겁니다. 식신은 응? 형충이 있거나 도식이 있으면, 도식은 식신을 그간다고 해서 도식이라고 합니다. 도식은 편인의 별칭이죠. 응? 편인을 예, 도식이라고 합니다. 예, 식신은 토식이 있으면 아주 좋지 않습니다. 형충과 토식이 있으면 또 안 좋죠. 또 관살이 있는데, 예, 관살이 는 낙을 그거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그, 그게 줘야 되는데 한번 꺾어줘야 되는데 이 관살이 또 관살을 본다. 이건 안 좋고, 건록은 우리가 한참 이런 데인데 가장 좋은 운인데 충월하면 안 좋습니다. 응? 이것도 재복을 한다. 힘이 센 것은 그게 줘야 되는데 그것도 너무 태고한 것은 좋지 않고 너무 극한 것은 좋지 않고, 또 양이는 충을, 응? 길신은 우리에게 좋은 신은 형충이나 공망하는 것을 싫어합니다. 그러면은 길신이 길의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죠. 음, 길신은 그런 것을 싫어한다. 그래서 이 기신, 구신을 그렇게 대충 골라봤습니다.